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법을 하나 배우는데 목적어 생략형이에요. 요즘 이런 게 많이 나오네요. Have 나오고요. 목적어가 안 나오는 거예요. 한 시간 있다. Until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면 뭐뭐 할 때까지는 한 시간 있다인데 이게 안 나오고 그냥 정오까지다. 뭐 until midnight 그럼 정오가 아니고 자정까지다. 자정까지만 시간이 있어. 자정까지다. 이렇게 할 때 우리말도 안 쓰잖아요. 자정까지다. 뭐 그냥 알아듣는 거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뻔하기 때문에 이럴 때 흔히 생략한다는 거죠. 자, Victoria looked at the time remaining on the flashing indicator on the canister. Canister는 캔은 깡통이고요. 이건 좀 고급스러운 거. 금속 용기에 위에 표시되어 있는 반짝이는 표시기 위에 남아있는 시간을 바라보았다. Under 6 hours. 6시간도 안 남았어. Under는 less than이나 마찬가지예요. Under. 6시간 이하의 시간 이렇게 그냥 쓰여요. She whispered to 랭던에게 외쳤는데 with 구문이죠. 얼굴이 긴장이 되었다. Langdon checks his watch. 손목시계를 살폈다. So we have 만 쓰는 거죠. 여기에 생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Until 까지는 이렇게 한 거죠. 우리말로는 까지를 뒤에다 붙이면 얘는 앞에다 붙이는 거니까 he stopped. 그는 말을 중단했고 knot 매듭진 거죠. 그러니까 뱃속에 뭐가 막 매듭져서 막 tightening 그냥 꼼꼼하게 얽매이는 것 같았다는 거죠. 막 매듭이 지어지는 듯다는 거죠. Midnight, Victoria said. 자정까지죠. 라고 빅토리아는 말한 거죠. Withering look죠. 시들어가는 표정인 거죠. 뭐 시들어가다 뭐 그런 표정 아니겠어요? 대충 보면 그렇겠죠. 뭐 활기를 잃었다 뭐 이런 정도겠네요. 시들어가는 거니까. 자, 내려가서 have 목적어 생략하는데 이제 until이나 till 다 되죠. We have는 같은 거예요. 둘이는. We have an hour till checkout까지 한 시간 있어. Till은 전치사죠. I have an hour till I leave. 떠날 때까지 한 시간 있어. 이런 거죠. Till은 접속사고요. Very well. 좋아. You have till the end of the week. 너 이번 주말까지다. 우리말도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뭐 시간이 있다 그런 거 안 써도 된다는 거죠. 변화 시점이 전제되기 때문에 뭐 흔히 이렇게 생략하는 거예요. Don't forget you bill till the end of the month. 이달 말까지다. 이런 표현이죠. 우리말도 비슷하죠. You've got, have got은 현재 완료의 결과적 용법이에요. 뭐냐? 가져서 생겨서 지금 가지고 있다가 have got이에요. 생겨서 가지고 있는 거나 가지고 있는 거는 마찬가지죠. You've got till the, 그래서 have랑 같은 뜻이에요. Till the end of this week.
아, 이번 주 말까지다. Then you will have to go. 그때는 가야만 된다 이런 거죠. Have 대신 have got 써도 같은 뜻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죠. 아, 또 물론 have got에서 have를 생략하고 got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과거가 아니고 have나 같은 뜻이에요. Have, have got, got 마찬가지예요. You got till the end of the weekend, 주말까지다. To come up with that money, 그 돈 갖고 오는데 안 그러면 your sister, 네 여동생은 뭐 이렇게 한 거죠. You've got, you've got 이렇게 have got 쓰고 have와 같은 뜻인 거죠. 이거 뭐예요, 근데? 아, this sandwich, 이 샌드위치 먹을 때 끝날 때까지다 이런 뜻 같네요. You got until morning to tell us. 아침까지만 시간 있다 이런 거죠. You've got, 이거 대문자로 해야 되는데 you've got only till noon이죠. 정오까지야. 어? 정오까지만 시간이야 이런 거죠. 소문자가 잘못됐네요. 뭐 별건 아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